플라스틱 바이바이. 안녕하세요. 고양특례시의회 의장 김운남입니다. 여러분, 우리나라는 플라스틱 컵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을까요? 이천이십 년 조사에 따르면 일 년에 약 오십삼억 개의 플라스틱 컵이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컵들을 일렬로 놓으면 달까지 가고도 남을 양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이런 텀블러를 커피를 마실 때 두 번 중 한 번만 사용한다면 배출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과의 안녕, bye bye plastic 챌린지, 우리 고양특례시의회도 함께하겠습니다. 플라스틱 바이바이. 저 다음으로 챌린지 함께 해주실 분은요, 여수시의회 의장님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